어, 피곤해. 음, 문 열어라. 그래 그래. 아, 오늘 또 비와. 여보세요. 또 비가 오네요. 또 비가 와. 어쩌냐 이거. 날씨 봐. 오늘도 비가 내리고 궂은 날씨지만 장사를 안 할 수는 없겠죠? 손님은 거의 없지만, 손님은 안 오시지만 보릿고개지만 사시사철 푸르른 소나무처럼 가게 문은 항상 열어놓을게요. 한 푼이라도 벌어야 되니까요. 잠깐만요. 오픈 좀 할게요. 오늘의 보릿고개를 나는 오늘도 슬기롭게 극복할 것이다. 아, 왜 이렇게 안 열려? 아씨. 야, 장사해야 돼. 지금 월세가 지금. 아, 됐다. 아, 풍선 너 나가. 나가서 춤춰 너. 빨리 손님 끌어. <laughs> 손님 모셔, 손님 모셔. 빨리 너 풍선. 일단은 우리 구독자님들. 예, 지난번 포도 이벤트 여기 시골에 싸운 거 있죠? 이거 보세요. 나눔 이벤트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당첨된 분들도 오늘 포장 좀 해서 오늘 택배로 좀 발송 보내겠습니다. 이거 다 <laughs> 포도 담을 택배 박스도 직접 샀습니다. 요렇게 여기다가 포도 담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엄마가 <laughs> 야, 어디서 이런 걸 어떻게 구하셨대. 대단하셔요 진짜 우리 엄마. 야, 저희 집 앞에 포도 농장이 있거든요. 시흥이 또 포도로 유명합니다. 봉투만 좀 구해오셨어요. 예, 요즘에 이제 쇼핑몰에서 구매해주시면 요 편지지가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손편지 여기다가 새로 쓰겠습니다. 안녕하세요로 쓸게요. 안녕하세요. 직접 딴 포도를 보내드려요. 이번에도 사, 사, 걍 좋아해요. 네, 끝까지 사랑한단 말 안 나가죠. <laughs> 네, 끝까지 사랑한단 말 안 나가요. 이렇게 해갖고 한 장씩 넣어드리겠습니다. 옷을 팔아야 되는데 이거 포도를 싸고 앉았으니. 와, 이거 봐, 엄청 커. 더 드리고 싶은데 박스가 너무 작은 걸 샀네요. 음, 손편지 넣고요. 막 이거 해보니까 그냥 옷장사 해야 될 것 같아. 안돼 안돼, 손이 많이 가네 이거. 힘드네. 쉽지 않네. 맛있게 드세요. 껍데기만 농협이에요. 우리 시골에서 사, 우리 시골에서 딴 거예요. 농협 가서 사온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멍멍이, 우리 멍멍이도 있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아이고, 이런 것도 사왔어요.
기영증이 또 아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많이 드시길래.
아, 정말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뭐, 아, 정말요? 원래 프랑스에 사시는 거예요?
아유, 예, 지금 프랑스에 살고 있고.
아, 진짜 그, 그러면 왜 한국은 진짜 이것 때문에 오신 건 아닐 거 같고.
아,
아, 그죠? 아. <laughs> 제가 쓸데없는 생각을 했네요. 어머, 안녕, bonjour.
인사드리러 왔어요.
Bonjour mademoiselle merci beaucoup. 아, bonjour mademoiselle merci beaucoup. 파리 생제르맹. 아, 두 분이 눈썹 문신 같은 데서 하신 것 같은데?
어제 했어요, 어제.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런 거예요. 완전 지금 앵그리버드.
아우, 지금 뭐 눈썹밖에 안 보이네.
나가기 전에 급하게 하느라고.
눈썹밖에 안 보여. 눈썹 문신하고 오신 분은 처음이긴 해요. <laughs> I love you je t'aime. Je t'aime 맞죠? 예, je t'aime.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구독자님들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정말. Je t'aime. 아, 어느덧 퇴근 시간입니다. 열 시니까 예, 이 view를 오늘은 딱 열두 시간 이렇게 보고 있었네요. 항상 똑같을 것 같지만 날마다 그래도 조금씩 바뀌어요. 내 나름대로. 아, 그래 풍선아. 어, 밖에서 혼자 외로웠지? 나도 안에서 혼자 외로웠다. 아우. 오케이. 길었던 하루가 끝이 났고요. 피곤하지만 뭔가 그런 느낌 아시죠? 집에 그냥 가기는 좀 그런 느낌. 아, 그래서 오늘도 뭔가 한 잔 찌끄리고 가야겠는데 사실 오늘은 어딜 갈지 안 정했어요. 요 앞에 먹자골목 있거든요. 먹자골목? 좀 오래된 먹자골목인데 뭔가 그럴싸한 데 있으면 그냥 들어가서 간단하게 한 잔 찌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기가 먹자골목 초입입니다. 옛 뱀내장터 문화의 거리. 어, 손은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 여기 야장 까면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야장을 까야겠다. 어, 날씨도 기가 막히거든요. 어, 야장 까기 딱 좋은 날씨예요. 달려라. <laughs> 운치 지리고요. 술 그냥 들어가겠고. 사장님, 여기서 먹어도 돼요?
자리하세요.
아, 진짜? 저 혼자인데 괜찮아요? 아, 여기서 먹을게요, 여러분. 그냥 결정. 지나가다가 포장마차 참을 수가 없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한복판으로 잡았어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기본 안주요. 저 골뱅이 소면하고요. 네. 소주 하나요.
양이 혼자 많으실 텐데.
엄청 많아요?
음.
그러면 똥 일단 그냥 똥집 소금구이로 일단 하고. 와, 얼기 직전 소주 주셨네. 역시.
소주 냉동고라.
예, 뭐 좀 아시, 아시는 곳이야 여기. 살얼음 보세요. 어우, 손 시려. 어우, 손이 다 시렵네. 어, 분위기가 기가 막히. <laughs> 예, 분위기 기가 막히네요. 오케이. 정글입니다. 예, 정글이, 정글이에요. 여러분들 한 잔 먼저 때릴게요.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너무 한복판이야. 일단 마셔서 뇌를 마비시켜갖고 부끄러움을 잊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안 부끄럽다. 난 안 부끄럽다. 아, 남들의 시선 난 아랑곳하지 않는다.
아니야. 세서 내가 칠 수가 없다니까 무서워가지고.
아휴, 아, 사람이 많네요. 분명 제가 오늘 가게에 있을 때까지만 했지만 해도 사람이 없었거든요.
아니 거기
다 어디 계셨지? 찍어서요.
너무 아 맞아 얘 엊그저께 안 나서
하나 더 먹을게요. 아주 조금 부끄러워요.
그러니까 종교 씨 똑같은 거야. 나 똑같은 거야. 그 시골에서 늙어서 가는 거지.
여기가 들어보니까 옛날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번화가야. 훨씬 더 사람들이 북적였다고 합니다. 재개발을 한대요, 이 근처에. 그래서 지금도 뭐 가게 닫은 곳도 좀 있고 예전보다는 좀 많이 죽었다고 하는데 죽은 게 이 정도면 우리 가게는 완전 죽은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보세요. 불나죠? 내 마음에도 불이 나. 열불이. 당근, 마늘, 예, 양파, 똥집. 어우, 연기 봐. 요거 좀 밑에 소금 살짝 깔고 참기름에다가 위에 깨 뿌리신 것 같은데 이 비율이 기가 막혀. 딱 고소해. 딱 기가 막혀. 참기름장에 싹 찍어가지고 요렇게.
정훈이가 나 알 거야. 나 진짜 못 자고 진짜 계속 계속 못 자고 계속.
어.
어, 따라도 못 자고 그랬어.
음, 음, 너무 맛있다냥. 아, 피로가 풀린다. 피로가 풀린 맛이에요, 당근.
안 돼. 안 돼.
어떻게 된 거예요, 닭은? 다리, 닭, 다리도 맛있어. 닭가슴살도 맛있어. 닭발도 맛있어. 똥꼬도 맛있어. 닭 똥꼬도 맛있어. 음.
그러니까 다 가져가면 안 되고 조금만 해. 다섯 개만.
아우, 아. 아, 소주 녹네. 아, 오늘 간단, 아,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오 분 지났나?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합니다.
아.
여기까지 오셔서 감사합니다.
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유튜브, 유튜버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애들이 유튜브를 너무 본다고. <laughs> 제 뒤에서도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계시고, 제 앞에서도 저를 뚫어지게 <laughs> 쳐다보고 계십니다. 제가 거의 샌드위치로 깔려서 너무 무거워요. 예, 제가 이제 눈빛이 깔려서 지금 찌부가 됐어요. 잠깐만, 아, 내가 아직도 부끄러움이 느껴지네. 자, 한 잔 더 먹을게요.
저거 내가 언제 제일 좋아하는 마늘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우, 아, 맛있어. 버터를 좀 넣으셨나? 가리비 막 이런 거, 관자 이런 거 버터 넣어서 굽잖아요, 조개구이 할 때. 그런 느낌이 나. 야장 가기 진짜 딱 좋은 날씨다. 아, 너무 좋다. 한잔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고생했잖아요. 오늘 나한테 주는 선물이야. 통통통.
아우. 음, 여러분, 소주는 원래 이거 깍 채워서 먹어야 돼요. 배소녀 소녀 그런 친구들이나 장판에 막, 장판이 아니죠. 거의 매트리스야. 매트리스를 이만큼 까잖아. 배너는 배소녀 소녀는. 어, 어떤 분들이 제 관종인가 봐 하고서 그냥 요 바로 앞에서 <laughs> 고개를 빼꼼 이렇게 해서 보고 가셨어요. 포차에서 혼자 핸드폰을 세워놓고 이 짓을 하고 있다면 신기할 수 있어. 아니, 정확히 말하면 신기하다기보다 안타까운 거지. 아, 막잔이야. 막잔. 이번 병 첫 병 막잔이야. 오늘의 막잔 아니고요. 아, 파프리카도 있네. 파프리카 구우면 맛있지. 파프리카 마프리카.
두 번째 방 안 잡고 있었잖아. 늦게 왔잖아.
음. 아, 뭐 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오늘 회식 간다고요? 뭐 좋다고 이렇게 회식을 해요? 아, 여기 지금 그 포차에서 혼자 혼술하고 있는데요. 혼자 먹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인 분위기예요. 일단 지금 술 좀 마셨는데 선생님 목소리 오래 들으니까 기분이 좀 언짢아지려고 그래요. 끊을게요. 예, 예. 예. 아우. 아, 기분이 좋네요. 오케이. 라, 라면하고 소주 하나 더 주세요. 아, 미안하다. 메추리 새끼야. 아이고. 아, 우호하지 마세요. 메추리 새끼야, 미안하다. 아, 그래도 너무 맛있다. 어, 잠깐만, 바람 불어. 아, 선선해. 아, 시원해요. 바람이 내 등에서의 가슴을 통과해서 앞으로 나가는 것 같아. 나를 관통하는 것 같아, 바람이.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얼음 보세요. 이건 액체가 아니야. 고체야, 고체.
내가 운전했는데 어떻게 그러고
가득 술잔, 술은 원래 가득 채워 먹는 거예요. 아, 행복하다. 아, 나 이것만 봐도 내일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아. 벌써 그냥 힐링이 돼. 이것만 봐도. 예, 무생채 안주. 아니, 반찬. 아, 반찬. 무조건 안주라나 그러네. 반찬. 모든 게 안주긴 하지. 아으, 아, 풀린다. 아, 풀려. 아.
언제? 언제 봄날 간다고? 아니 언제 봄날 간다고? 그러니까 십칠 일날 남자들만 모이랬잖아.
아, 아 근데 아 근데 나 그렇으면 어, 너무 맛있네. 보쌈에 들어가는 딱 그 무말랭이 김치 맛.
칩스 화투 있어. 칩스 화투.
신라면 아니네요. 안성탕면 느낌이야. 신라면 느낌은 아니야. 그래서 김치를 이렇게 간이 센 걸 주셨나 보다. 그러니까 라면이 생각보다 슴슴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랑 같이 먹으면 예술이네.
아, 술도 많이 취하셨네. 아주 맛있어요. 아우, 아. 일은 이, 이, 사, 이, 삼, 육, 이, 사, 팔. 괜찮아.
놓으면 안 돼.
아직 괜찮아. 내, 내 씨피유로 지금 체크해봤어.
어, 공장이잖아. 좋아, 나 좋아. 나 콜.
아, 노래방, 아, 재밌겠다. 아, 나도 노래방 좋아하는데. 자자 버스 안에서랑 아웃사이더 외톨이랑
야, 배달도 해줘? 배달도 해줘? 우리 집 사 층 못 가져가. 너도 못 가져가서 배달도 해줘야 돼.
메추리 알이랑 라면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나를 찾아온 거야.
아.
이게 진짜 맛있다. 미쳤다, 이거 무말랭이.
앉으실 거예요? 앉으, 앉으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많이 취하셔갖고 네, 좀 난리가 났습니다. 네, 핸드폰이, 네, 핸드폰이 지금 깨졌어요.
아니, 넘어지시라고. 넘어지신다고. 가만 계시라고요.
<laughs> 미치겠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잠깐만요. 예, 이제 잠깐만요. 여러분들 재정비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영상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의자를 던지고 저의 폰이 박살이 났다. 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 다 드릴 순 없지만 하, 한잔 할게요. 아, 통통통. 아, 술 많이 드셨네. 아, 말씀, 아, 여기 아주 파이팅 넘치는 곳이네. 다시 시작할게요. 아, 요거, 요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요거 이렇게 넣어서. 아, 그래서 뭐 이래저래 말씀을 나눴고, 일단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예. 내일 액정 관련된 거는 제가 말씀 나누기로 했으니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장사도 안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근데 이 와중에 무생채 너무 맛있네, 이거. 미쳤네.
라면 다
예, 다 먹었어요. <laughs> 여러분들, 아무튼 나는 그냥 잠깐 먹고 갈라. 나는 잠깐 먹고 갈라 그랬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술을 너무 많이 먹게 됐고, 아, 재밌었네요. 예, 통통통. 아, 이렇게까지 먹을 생각 아니었는데, 아우, 잠깐만. 아, 꽉 채워지네. 그냥 딱 두 병이네. 저스트 두 병이네. 막잔이요.
아유, 아우 진짜.
내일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전화기.
아, 네네네.
처음 오셨는데 아예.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그, 그거 빼고는 너무 좋았습니다. 예. 아, 너무 맛있었고요. 아유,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갈게요. 네? 아, 아, 유튜브요? 아, 예, 저 기, 김마통이라고 치면은 예, 예, 조, 조그맣게 하고 있습니다.
김마통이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아, 고맙습니다. 아, 사랑의 시흥이야. 아, 사랑이 넘치죠? 가게를 홍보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가게를 홍보를 안 하고 유튜브를. 예, 아, 그래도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 다 먹었어요. 배불러요.